어, 고양이 찾았다. 어, 고양이 귀여워. 어, 고양이 귀여워. 어, 고양이 귀여워. 고양이 귀여워. 고양이 귀여워. 고양이 귀여워. 고양이, 이거 잘못 눌렀는데 저거는? 고양이 귀여워. 어딨어? 여기 있다. 찾았다 요놈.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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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잡았다 요놈? 어, 잡았다 요놈? 잡았다 요놈? 잡았다 요놈? 잠깐만, 고양이가 진짜 곳곳에 숨어있네? 잠깐만. 어? 아.
아, 이거 한 마리 찾을 때마다 카운트 해주는 거 킹받네. 이건 고양이가 아니라고? 아니, 이게 고양이가 아니라고? 거짓말. 아, 카운트는 내가 알아서 할게. 아, 왜 저래? 왜 저렇게 하나하나 알려주는 거야? 아, 왜 이렇게 넓어 이거? 아, 이거 금방 찾겠는데?
야놈들, 야놈들, 야놈들? 야놈들, 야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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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놈, 요놈? 요놈? 요놈?
잠깐, 서른두 마리가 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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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여기서 스물두 마리가 더 숨어있다고? 여기 숨어있네. 아이, 자식들 그냥 귀여워. 어? 숨어봐, 숨어봐. 아이, 귀여워, 그냥. 에이, 귀여워. 지구본인 척하고 있어, 쟤는. 열두 마리가 더 있다고? 아이, 아이, 귀여워, 귀여워. 아, 잘못, 아, 잘못. 아, 아니, 새는 찾고 싶지 않았는데. 아니, 너도 눌러. 열 마리가 더 있다고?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이, 귀여워, 귀여워, 그냥. 귀여워. 아이, 귀여워. 진짜 다 찾음. 모임. 응? 아, 여기 있다. 아이, 귀여워. 아이, 아이, 귀여워. 어, 아니네. 아니, 다섯 마리 못 찾겠는데. 아, 여기 있네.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 여기 숨어 있었구나. 세 마리는 진짜 어디 있지? 빈 공간에 약간 좀 덜 찾은 곳을 좀 공략을 해. 여기 뭔가 더, 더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좀 없다? 여기랑 여기랑? 그렇게 따지면 다 의심스럽긴 해. 세 마리. 세 마리. 이 게임 뭐 힌트 이런 거 없나? 난이도에 비해서 너무 박한데? 아, 여기 있다. 아이, 귀여워. 아, 여기 있다. 아니, 이거 창문. 내가 창문을 못 찾네. 고양이 없는 거 아니야, 이거? 메아우. 메아우. 여기 고양이가 있다고? 진짜 한 마리가 남았다고? 에이, 거짓말. 나 진짜 섬세하게 보고 있는데 진짜 안 보이는데? 여기서 한 마리가 더 있다고? 더 이상 고양이가 들어갈 만한 공간도 없는데? 진짜로? 아니, 얘 고양이 아니냐고, 얘. 아, 아니, 너무 고양이같이 생겼는데 왜 고양이가 아니냐고. 아, 이것도 이 친구 팔짝 뛰겠네. 에헤이, 참. 그 고양이 그 мя우 мя우 이렇게 해도 안 나와? 넌 진짜 독하다. 넌 진짜 독해. 내가 이렇게까지 구애를 했는데도 안 나오면 넌 진짜 독하다, 넌. мя우 мя우 мя우.
진짜 없는데? 아, 거짓말. 에이, 참. 아이, 다 찾았네, 다 찾았어. 야, 한 마리는 버그네, 버그. 오류네, 한 마리 남았다는 거. мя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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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어딨어? 와, 진짜 안 보인다. 아, 없어. 이거 고양이 없어. 나 진짜 확신, 확신해서 말할 수 있어. 고양이 없어. 자, 침착하게 오른쪽 상단부터 한 개씩 본다. 오브젝트 한 개씩 볼 거야. 진짜. 이래도 안 나오면은.
싹 훑어. 싹 봐. 오브젝트 하나하나 다 봐. 아니, 아무리 봐도 얘가 고양이라니까? 고양이가 없어. мя우!
мя우. мя우. 아, 진짜. 와, 사기다, 사기. 야, 아니다, 이거, 아니, 아니. 고양이 소리 왜 이렇게 잘 내냐고요? 성대가 고양이 성대인가 봐요. 농담입니다. 아, 찾았다. 아. 짜식아, 그게 숨어있으면 내가 못 볼 줄 알았냐? 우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축하를 그렇게, 아이. 그쵸? 타이머 모드 잠금 해제? 에? 아, 잠깐. 아니, 타이머 모드. 아, 아, 나 저 째깍째깍 소리가 날 미치게 해. 어떡해. 아, 어, 어, 급해. 어, 마음이 너무 급해. 어떡해. 아니, 고양이 소리 이어서는 귀엽네. 아, 급할수록 돌아가라. 급할수록 돌아가라. 천천히 해, 천천히. 아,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하다 보면은. 천천히 할 수 없어. 나 기록 세우고 싶어. мя우명명, мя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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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мя우. 저거 누르고 싶지 않았어. мя우. мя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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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мя우. мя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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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мя우. 어딨어? 아, 잠깐만. 아, 오 분은 넘기고 싶지 않아. 제발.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이 게임을 한 번 더. Up here! 사 분 사십오 초 십삼. 마음에 안 들어.